안녕하세요. 사랑으로 행복과 건강을 전해드리는 렌탈 클리닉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영원으로 살 빼는 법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연령대에도 구애 없이 체질도 상관이 없고요. 심지어 요요 걱정도 안 하셔도 되는데요. 쉽고 간편하게 하실 수 있으니 꼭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살을 빼기 위해 운동을 등록하거나 기구를 사는 등 지출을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실 텐데요. 우리 일상 속에서 손쉽게 좋은 습관을 만들어 주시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지면서 노폐물이 잘 배출되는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바로 동의보감에서 소개되고 있는 음양탕인데요. 큰 비용 들이지 않으면서 물을 보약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비슷한 단어로 생수탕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쉽게 설명해 드리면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섞어 미지근한 물을 말합니다. 단순히 미지근한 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순서에 맞게 섞어 주셔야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컵 하나에 뜨거운 물을 반쯤 넣으시고요. 그 위에 차가운 물을 반 정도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뜨거운 물은 약 구십 도 이상의 온도를 말하고 있고요. 차가운 물은 약 사 도에서 육 도 정도 일반 정수기에서 나오는 냉수 정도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물을 순서에 맞게 섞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혹시 대류 현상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대류 현상이란 뜨거운 물을 위에서 올라가고 차가운 물은 아래로 내려가면서 서로 섞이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물 내부에서 순환이 일어나게 되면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피부 미용이나 다이어트에도 좋은 보약 같은 물로 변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속이 더부룩하거나 평소 위장이나 소화 관련 질환으로 고생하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건데요. 꼭 이런 분들이 아니더라도 노폐물 배출이나 다이어트에도 큰 도움이 되고요. 공복에 섭취하신다면 위장이 깨끗해지는데 도움이 됩니다. 대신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물을 붓는 순서를 꼭 지켜주셔야 되고요. 부어주신 뒤에는 안에서 순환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약 오 초 정도 잠시 기다려줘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음양탕이 알려져 있는 효능만 해도 참 다양한데요. 숙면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또 만성 소화불량이 있는 분들이나 신경성 위염, 변비 등의 문제까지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꼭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예방 차원에서도 너무 좋습니다. 아침 공복 그리고 자기 전 이렇게 하루 두 번 정도 마셔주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정도만 마시더라도 원활하게 노폐물이 배출되는 신진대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 좋은 습관을 들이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매일 마시는 물이라도 이왕이면 건강에 도움되게 마실 수 있는 방법, 오늘부터 음양탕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정수기가 없으신 분들은 포트에 끓이는 방법으로 평소에 뜨거운 물이나 차를 드실 텐데요. 냉수와 온수, 특히 고온수와 함께 출시되는 냉온 정수기를 이용하신다면 훨씬 편리하게 자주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기능별 정수기가 출시되어 있는데요. 렌탈클리닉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프로모션도 왕창 준비했습니다. 필요한 렌탈 제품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이상 사랑으로 행복과 건강을 전해드리는 렌탈 클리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